안녕하세요. 아주 오래간만에 올립니다. 원래는 좀 올리다가 말고 말았는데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요즘 유튜브 시대에 들어서 성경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 많죠. 그렇죠? 원래부터 이제 목사들도 성경 아는 척하고, 기본적으로 내가 볼 때는 목사들이 아니면은 성경을 잘 알 수가 없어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한계가 있지. 수십 년 연구해도 잘 모를 수 있어. 내가 오늘 하려고 하는 얘기는, 성경에는요 많은 힌트들이 있어요. 구약에 특히. 그래서 사람들이 헬라어 공부하고 히브리어 공부하고, 그걸 또 히브리어도 그냥 공부하는 게 아니고 그걸 또 파자해가지고 각 단어 하나하나, 거기 단어 하나 단어에서 한 글자 글자 하나하나를 연구해가지고 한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야훼, 야훼라는 뜻이 뭐냐면 저 손에 못자국을 보라, 이런 뜻이래요. 예를 들면, 응? 힌트잖아, 그쵸? 힌트. 힌트라는 거야, 힌트. 응? 그러니까 성경에는 그렇게 연구를 하면은 힌트가 많이 생겨요. 힌트가 많이 보여. 아, 이게 힌트구나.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 아, 내가 이거 알았다. 아, 내가 이거 알았다. 내 지식이야, 이거. 그렇게 간다는 얘기죠. 그게 아니란 얘기야. 응? 힌트를 발견했다고 진리를 발견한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 문제 푸는데 힌트를 줬어. 그러면 풀 수 있지, 그치? 일반적으로, 그쵸? 근데 사람들은 그 힌트를 가지고서 자기가 힌트를 발견한 거 가지고 도굴꾼처럼 판단하는 거지. 그러니까 퀴즈 풀이 그래 나가면은 힌트를 주면은 문제 맞추잖아요, 그렇죠? 그 힌트를 줬으면 힌트에 대해서 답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람들은 힌트를 가지고서 답을 찾는 게 아니고, 아, 이거 힌트를 내가 알았으니까 내가 대단한 지식을 알았어. 아, 어? 아, 내가 대단한 거를 발견했구나. 그런 생각한단 말이야. 그게 뭐야? 도굴꾼. 어? 땅 파다가 옛날 고대 유물을 발견하는 거 똑같은 거지. 그죠? 그렇다고 그 유물이 내 거야? 아니잖아, 원래는. 내가 발견한 거지. 내 게 아니요. 그거 발견했다고 해서 고대의 역사를 꿰뚫어 알 수 있어? 응? 어떤 항아리 발견했다고 고대 역사 알 수 있냐고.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많은 힌트를 발견할 수가 있어. 발견했으면 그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이 선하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힌트를 준 거죠. 너희 진리를 깨달으라고 힌트를 준 거예요. 그러면 아, 야, 이런 힌트가 있으니까 내가 하나님 올바로 알아야겠구나 하고 어디로 가? 십자가로. 바울이 뭐라 그랬어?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 율법은 초등교사다. 초등교사에서 그러니까 힌트를 많이 발견하는 거죠. 그래서 응? 발견했으면 그리스도로 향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어디 있어? 십자가에. 그래서 십자가로 가는 거예요. 십자가로. 이 사람들은 십자가를 못 가지. 못 간다고. 십자가로 가는 길은 너무 좁아가지고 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나만 가는 것 같아. 응? 주위에 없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못 가지. 네. 그래서 어려운 거다. 그래서 십자가 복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십자가를 보고 깨달아야 되는 거지. 그 힌트를 가지고서. 그래서 가서 깨져버려야 돼, 내가. 내가 그 수많은 지식이 거기서 깨져버리는 거야. 십자가로 가면. 다 사라져버려. 십자가로 가면. 근데 왜 안 가냐? 내 거 뺏기기 싫어서. 십자가 가면은 다 뺏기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십자가를 안 가는 거 아니야. 응? 제자들 중에 요한만 갔잖아. 나머지는 다 안 갔어. 왜 안 갔어? 내 거 뺏길까 봐. 응? 여러분, 어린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세요. 응? 강도 같은 마음을 갖지 말고 어린이 같은 마음을 갖고, 아, 이게 힌트구나. 힌트를 깨달았으면 십자가로 달려가야지. 어디 자기가 뭘 알았다고, 대단한 걸 깨달았다고 이렇게 자랑을 하고 다녀. 안 됩니다. 마치겠습니다.